완전 카운터 맞아가지고. 백워터 나쁘지 않아. 오랜만에 좀 제가 그 불타오르는 세팅이에요. 되게 재밌는 세팅이에요. 요런 게 그 예능 약간 섞으면서 진지한 세팅을 할 수 있는 걸 되게 되게 제가 좋아해요. 뭐야? 리스폰이 어떻게 여기서 돼? 하하! 하하! 개웃기네. 아니 왜 리스폰 왜 이래? 요즘에? 어? 아 요즘에 키가 왜 이렇게 안 먹혀? 어씨 깜짝이야. 여기서 치고 하는 거네. 발전기 두 개 견제할 수 있겠는데? 아, 덧 위치 브리핑 하기 힘들겠지. 백워터니까. 일본 스트리머 큐. 일본은 데바데가 인기가 되게 많은 것 같아. 스트리머가 되게 많아요. 제일 많은 것 같아. 아, 키가 왜 이렇게 안 먹지? 아, 나 이거 키보드 이거 AS 보내야 되나? 안녕! Ryangiya입니다. My name is Ryangiya. 예, 좋습니다. 형은 그 세팅 보여드리려고 봐주지 않아. 그 세팅까지 갈 수 있는 팀워크가 필요해. 어! 다음 판입니까? 에헤이, 그러시면 안 되죠. 예. 그러면 안 되지. 아이, 참. 야래, 야래, 다들. 그렇습니다. 아, 왜 화내? 아니, 뭐, 나, 아니, 뭐, 왜 이래. 아, 이거 스트리머도 있었는데? 핵이라 생각했나? 설마? 아, 진짜 모르겠는데? 자, 또. 다 화났다, 화났어.
해그가 재밌어요, 되게. 뭔가 심리전 할 때 이득을 좀 많이 보는 느낌이고 되게 해피하지, 나름. 저 왜 자꾸 소리 내냐? 킹받네. 아니 왜 화를, 왜 나한테 그래? 아니 나는 그냥 해그를 했을 뿐이야. 이해가 안 되네. 자, 죽여달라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러면 나한테 찾아왔겠지. 그냥 해그 해가지고 그러는 건데. 아니 덧도 아니야. 덧도 아닌데? 그냥 소리 내는데? 자, 말린 매미라서 아직 끝나지 않았어. 아, 키보드가 아무튼 좀 요즘에 안 먹힐 때가 있어가지고 좀 심해지면 AS 보내야겠어요. 갑시다. 오케이. 집착자는 나중에 원한으로 어택해가지고 죽이고 가보자. 그래서 그 해그가 참 그래. 해그가 그 유저들이 좀 많이 포기를 많이 해요. 정말 많이 해요. 약간 그런 느낌. 일본 큐에 펼쳐진 재앙 같은. 발전기 둘이서 돌리겠다. 오케이. 이쯤 되면 뭔가 이상하다 싶을 건데. 아니. 진짜 왜 이래. 아, 그만해. 그만 좀 해. 뭐 야메룬다. 소리를 왜 이렇게 내는 거야. 가자. 또 출구 없으면 4stack이거든요. 이거 살아나기 힘들겠지. 자, 바로 걸어주고. 또 집착자가 죽게 되면 그러면 나기가 있어가지고 또 힘들죠. 자, 극 후반이긴 하네. 완전 극 후반. 한 이쯤 하나 설치합시다. 예. 설치하고 나서 옆으로 가서 요쯤 하나 설치해두면 치료 점수자 가고 있는 것 같은데? 발자국이 없어. 뭐야, 알아?
글로 가면 못 나갈 건데? 안 되지. 저쪽? 와, 정말. 이렇게 해서 여기로 한번 몰아볼게, 내가 너를. 어떻게 할래? 쭉 뛰어야 될 건데? 좋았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1번 큐, 올킬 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출구 없음이랑 나기 같은 거 쓰지 못했지만 뭐 그 상황까지 만들 수는 있어요. 하지만 전 봐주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제 시청자분들도 안 봐주잖아요, 저한테. 그런 느낌이다. 거기까지 도달하지 못했다. 예, 그런 부분에서 일단 빨리 끝내는 게 맞다 생각을 했습니다. 좋았습니다. 고장난 조이스틱님 어서오세요. 그렇죠. 연평 게임이었는데 이거는 뭐 끝까지 해야지. 아무리 해그라고 해도 끝까지 해야지. 램법, 아, 이건 안돼. 게임 길게 되면 바풀이 또 나올 수도 있잖아요, 생존자. 그러니까 빨리 끝내주는 게 맞아요. 빨리 끝내야 됩니다. 어디까지 갔을까? 아니, 내가 아무튼 저소음, 무소음 적축 이런 걸 사면 되게 전 마음에 드는데 사운드가 안 나서. 근데 단점이 키보드가 빨리 고장나요. 요즘 핵 진짜 많죠. 제일 많은 시즌입니다. 데바데 통틀어서 제일 많은 핵쟁이를 보유한 시즌이에요. 핵이 그래 많아요. 그래도 이 친구들은 핵을 안 썼네. 핵을 안 썼고. 아무튼 뭐, 아, 근데 해그를 만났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거 teabag, 사운드 teabagging 받아지는, 받는 거 좀 에바 아닌가? 세일 시즌이 핵 시즌 아니었나요? 그게 아니에요. 지금 현재 진짜 지금 되게 유행하고 있는 하나의 핵이 있는데 그 핵이 안 잡히고 있어요. 안 잡는 건지 안 잡히고 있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, 예, 그게 안 잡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해외에서도 거진 동일한 핵으로 막 쓰는 사람들이, 핵쟁이들이 많아가지고 어쩔 수 없네요. 이 암흑기를 벗어나야 되는데 그때까지 데바데가 한 3만, 예. 핵하면 뭐 아무튼 뭐 램법 같은 거 많이 하고 하니까. 아니 진짜 이거 왜 이러는 거야. 자, <laughs> 컴퓨터가 찾았어. 아니 어딨어. 아, 좋았습니다. 아니 오케이. 네. 뭐 재미있는 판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본 큐였거든요. 아, 일본 다인큐인 것 같은데? 예, 맞죠. 좀 비슷하게 낀 거 보니까 실물학지게. 아니, 이거 스트리머 큐인데? 왜 이래? 네, 아무튼, 네, 재밌었습니다. 예, 일본 스트리머 큐였는데, 해그 받았다고 해가지고 좀 화가 많이 난 것 같아요. 예. 자, 퍽들도 아직 다 못 쓰긴 했습니다만, 아무튼 all kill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예, 해그 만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뭐, 소리 teabagging이라든가 이런 거 좀 자제해주는, 해그한테 좀 자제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. 뭐, 해그가 그래 강한 킬러도 아니고, 예, 그래도 뭐 본인들이 실수해가지고 죽은 거 가지고 뭐 그렇게 안 하는 게 낫다라고 하면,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좋았습니다. 재미있었습니다. 나름. 저는 뭐 재밌었다고 빨리 끝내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고, 후반까지 도달을 하지 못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좋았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, GG. 샷.